저요? 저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되게 떨리는데요, 이거. 아, 할게요. X 속에서 존재만으로 사랑스러운 재롱둥이 은빈이는 참 따뜻하고 정이 많은 친구였습니다. 때로는 엄마처럼 잔소리도 하고 <laughs> 잘 챙겨주고 친구처럼 장난도 치고 귀여운 아가처럼 보호본능 일으키기도 하고요. 표정도 다양해서 같이 있으면 너무 즐겁고 재미있는 순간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. 은빈이는 제가 가장 나약한 상황에 만나서 든든하게 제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. 아무한테도 말 못하는 속사정을 은빈이한테는 다 말할 정도로 작지만 정말 강한 친구예요. 때로는 눈물도 많아 제가 어쩔 줄 몰랐던 적도 있는데 그래도 은빈이는 크게 한바탕 울고 나면 곧잘 괜찮아져요. 그냥 은빈이 울 때 <laughs> 안아주시면 됩니다. 옆에만 있어주세요. 그러면 됩니다. 은빈이가 제게 그랬던 것처럼 저 또한 옆을 잘 지켜줬었어요. 아, 안 올라 있는데. <laughs> 은빈이는 질투가 참 많아요. 서운할 일은 애초에 만들지 마세요. 깻잎 논쟁, 패딩 논쟁, 논쟁이라는 논쟁은 절대 다 안 됩니다. <laughs> 은빈이는 요리도 너무 잘해서 그 음식을 한번 먹어본 사람은 절대 헤어나오지 못할 거예요. 은빈이는 어른을 공경할 줄도 알고 참 해맑아요. 아기도 강아지도 좋아하는 이 순수한 사람에게 저는 상처를 줬어요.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은빈이가 잡혀진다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할 거고, 은빈이가 좋은 분을 여기서 만나게 된다면 속 시원히 잘 보내주고 싶어요. 은빈이 덕분에 사랑을, 배려를 배웠고 꿈을 위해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며 동기부여가 됐습니다. 이 좋은 여자, 제가 감히 사랑, <laughs> 제가 감히 사랑했었네요. 누구든 은빈이를 만나게 된다면 사랑만 듬뿍 주세요. 아, 아니, 왜 이렇게 다 칭찬만 잔뜩 있는 것 같죠? 여기까지.